자, 여러분, 이 구간은 손익비 좋은 숏포지션 진입 구간이라는 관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두 가지를 근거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리서처 송새벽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4시 57분, 오늘 1월 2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차트 분석 영상과 거시경제 섹터 영상 같이 준비했습니다. 자, 어젯밤 10시 반 미국의 4분기 GDP가 발표되었습니다. 예측치를 상회하는 2.9% 증가율이 집계되었는데, 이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까지 연준의 의도와 부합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 오늘 간단하게 데이터 먼저 살펴보고, 이어서 시장은 어떻게 해석하면서 받아들였을지 어제에 이어 현 구간 비트코인 차트 흐름 살펴보는 영상 준비했습니다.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전해드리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자, 지난해 4분기 미국의 국내 총생산 GDP가 상당히 선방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올해 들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짙은 상황에서 작년 4분기 미국의 경제는 호조를 띈 모습이었습니다. 발표 직후의 시장의 반응을 보면 10시 반 네모 박스 표시한 부근의 캔들이고 역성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연준은 좀 더 긴축의 고삐를 쥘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었다. 이런 의미에서 하락분이 분출이 되었었지만 이미 지난 FOMC를 통해서 금리 인하는 없다. 하지만 인상 속도를 완화하겠다 밝혔었죠. 다음 주 FOMC에서는 베이비 스텝이 기정사실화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시장은 안도랠리의 의미에서 밑꼬리를 말아올리는 good news is good news의 반등을 보였습니다. 10월에서 12월 동안 실질 GDP 증가율이 전기 대비 2.9% 증가한 것으로 속보치가 발표가 되었고, 4분기에도 플러스 성장세가 유지된 셈인데 코로나 팬데믹 이전 2020년 연간 GDP 증가율 5.9%에 비해서는 부진한 수준이긴 하지만 작년 미국 GDP 총계는 플러스 2.1%를 기록하면서 마이너스가 아니라는 것에 단기 시장 심리를 개선시키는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매주 발표되는 미국의 실업지표, 실업보험 청구 건수도 기록적으로 낮은 수준을 나타냈는데 예측치였던 20만 5천 명을 하회하면서 18만 6천 명이 집계가 되었습니다. 이 수치는 작년 4월 이후 최저 수준으로 떨어진 것인데 실업수당을 청구하는 사람이 떨어졌다는 의미로 미국의 노동시장이 여전히 견조하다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결국 Fed가 주장하고 있는 경제 연착륙의 시나리오에 힘이 실리는 결과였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투자자들이 경기 침체를 무서워하는 이유는 경기 침체를 동반한 약세장은 그 하락폭이 일반적인 약세장보다 훨씬 더 깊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을 피해갈 수도 있지 않겠냐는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는 상황으로 보실 수 있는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지금 이 순간에도 감원 소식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존 아마존이라든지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빅테크 주요 기업들에서 들려왔던 감원 소식이 뉴욕 증시에 상장된 전반적인 기업으로 번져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선 IBM이 1.5% 인원을 감원한다 계획을 발표했는데 이는 4,000명에 달하는 인원입니다. 지금까지 총 5만 6천 명 이상이 감원되었고, 이 외에도 주요 기업이 아닌 경우에 다우, SAP, 램 리서치 등등 감원 계획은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업에서 금리가 높아짐에 따라 비용을 감당하기 어려워지니까 감원을 통해 비용을 절감하는 것이죠. 저번 주에 노동이 견조하고 GDP가 안도랠리를 부여한다 하더라도 사실을 기반한 데이터와 연준이 말하는 목표 기준금리까지는 추가 100bp 인상까지도 열어둬야 하는 현재 상황입니다. 금리를 동결한다 하더라도 5%대에서 동결한다는 것이죠. 모건스탠리를 비롯해서 월가 IB들에서도 연착륙의 가능성은 보이지만 요근래 미증시 그리고 비트코인의 반등은 베어마켓 랠리에 그친다는 것으로 매도 의견으로 수렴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비트코인 현재 흐름 살펴보면 보시는 차트는 15분봉 차트이고 어제 영상을 통해 보라색 ABC 구간, 즉 335 플랫 중 A, B파 형성의 프레임에서 소파동으로 보라색 B파를 형성하는 구간이라는 관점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크게 보시면 하나의 소파동으로 A파가 분출이 되었고 이게 B파 또는 이렇게 세 개의 파동으로 B파를 형성하고 이후 한 파동 하락까지가 B파의 완성이라는 관점을 전해드렸습니다. 현재 관점에 부합하는 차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의 이런 반등은 보라색 C파 구간에 해당한다는 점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 C파의 반등은 A파에 대한 618 구간, 23.4K 구간과 1대1 구간인 24K까지 반등을 보인 다음에 335 플랫 관점상 임펄스 하락 또는 엔딩 diagonal을 형성한다는 관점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이 C파의 종점이 지그재그 미달로 23.4K에서 그친다고 하더라도 A파에 대한 B파의 크기를 보셨을 때 1.05에서 1.382 구간 안에서 형성한다는 것을 보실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335 플랫 관점은 지그재그 미달로 형성을 한다고 하더라도 유효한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들고 있는 이 C파의 캔들 패턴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를 좀 더 지켜보면서 23.4K 또는 24K에서 숏포지션 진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 이 24K 구간은 자리를 준다면 손익비가 좋은 구간으로 보실 수 있는데 차트를 4시간 봉으로 조금 넓게 보셨을 때 하락을 시작한 구간 25.2K에서부터 15.4K 전저점까지의 되돌림 구간을 보시면 24.1K 부근은 887 구간에 해당한다는 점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제가 종목의 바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방법으로 887 구간을 여러 번 영상을 통해 말씀을 드렸었죠. 반대로 하락을 한다고 했을 때 이 887을 깨게 된다는 것은 하나의 손절 기준으로서 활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887 구간 24.1K 이탈을 손절가로 잡고 이 보라색 C파의 반등이 1대1 구간 24K까지 분출이 되면서 이 B파를 완성한다면 손익비 좋은 숏포지션에 진입할 수 있는 근거를 가질 수 있습니다. 해당 관점으로 접근을 하면서 포지션 진입 시에는 텔레그램을 통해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지금 업비트 현물 관점을 전해드리지 않고 있는데 넓게 보셨을 때 비트코인이 이 4파를 완성하는 구간에서부터는 단기 롱 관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추후에 현물 관점으로도 영상 준비해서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오늘 영상이 참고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리서처 송새벽이었습니다.